자, 패치 노트를 보면은 하드라이트 mesh, 이게 창문이죠, 창문? 창문이 새로 생기는데 총으로 부실 수 있고 폭발물, 근접 공격, 스킬로 부실 수 있다. 컨트롤러는 재건하거나 강화를 할 수 있다. 강화한 하드라이트는 일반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더 많은 피해를 견딜 수 있다. 기본이 이백이고 강화를 하면 천이백오십. 아, 강화한 플레이어가 강화 제한을 초과하면 약화된대요. 강화는 한 컨트롤러당 네 개. 그리고 근처에 사람이 없으면 약화된대. 오디오 업데이트가 또 있다고 하네요. 대사, 핑대사, 아나운서 대사, customize 옵션을 할 수가 있고, Focused Mix가 뭐지? 아무튼 그리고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퓨즈의 buff. 퓨즈는 폭발 데미지를 받을 때 더 이상 느려지지 않습니다. 전술로 전환할 때 무기 수납 시간이 빨라진다. 좀 더 Q를 빨리 쏘나봐요. 너클을 빨리 꺼내나봐. Tap firing을 더 정확하게 만들기 위해 궤적을 평평하게 만들었다. 지연시간 감소, 데미지 증가. 왜 너클 아닌가 너클? 아무튼 Q를 좀 더 정확하게 쏘기 위해 궤적을 평평하게 만들었대. 지속시간이 오십 퍼센트 감소. Ultimate 작동 방식이 새로워졌습니다. 박격포를 발사하고 착지 지점 주변으로 더 작은 폭탄을 흩뿌립니다. 어, 그리고 관통할 수가 있어. 지붕이 궁도 뚫리고 벽도 뚫리고 집 같은 거 안에다가 넣을 수 있겠죠? 궁이 엄청 좋아진 것 같아. Pyrotechnic ultimate skill이 화염지대를 남긴다. 아, knuckle jumper. 이게 너무 재밌을 것 같아. <laughs> 점프 부스트. <laughs> 폭발 데미지를 주면 궁이 충전된다. 너클을 많이 맞추면 궁이 빨리 찬다. 그리고 카탈리스트도 buff가 있습니다. 문을 네 개를 박을 수 있구나. 카탈도 buff 많이 받는데요? Q스킬 사거리 증가, 크기 오십 퍼센트 증가, 데미지 지연시간 감소, 그리고 세 개 설치할 수 있네. 이제 toggle로 궁을 가로로 깔 수 있게 됐어요. 오지마! 하면서 벽을 쫙! 그리고 헤일로나 돔이나 통과하면서 궁이 깔아지고, 아무튼 길이도 늘어나고 궁도 좀 좋아졌다. Hidden Spike, 스파이크 지대는 비활성화 상태일 때 적에게 보이지 않습니다. 아, 어, 숨길 수가 있네 이제. 재밌겠다 이것도. 블러드하운드. <laughs> 우리 불붕이 buff 받는다. 더 이상 흰색 까마귀 생성을 막지 않습니다. 아니, 까마귀 때려치우라고 진짜. 스캔 지속시간 증가. cooldown이 이 점 오 분으로 감소했다. 아니, cool이 거의 절반 줄었는데요? 활성화 시간이 이십 퍼센트 감소했다. 활성화 후 넓어진 포브가 점차적으로 일반 포브로 돌아옵니다. 약간 그 옥테인 Q 꽂은 거처럼 서서히 돌아오나 보네. 넉다운 지속시간이 오 초 연장, 십 초 미만일 경우 항상 십 초로 초기화, 계속 계속 남아있을 수가 있다. 궁이 안 꺼질 수가 있다. 이론상. 아, 궁 쓰고 죽이면 체력도 회복해?
어, 이거 너무 좋은데? Q skill cool감도 있고. 예, 무조건 피 맛이랑 사냥꾼의 민첩성을 찍겠네요. 블러드하운드는. 아, 나머지 나, 나머지 이거 이거 너풀이다 이거. <laughs> 어, 크립톤 살짝 너프. 페파도 약간 버프. 찜라인이 좀 더 좋아졌대. 옥테인은 데어데블이 삼 초로 줄었고요. 살짝 너프네요. 옥테인은 뭐 티도 안 나겠다. 새로운 조사 애니메이션. 이바랑 피스키퍼 센티넬이 조사 애니메이션이 새로 생겼대. 지 세븐 더블 탭 돌아오네. 보급 올라가면서. 어? 저격총 조준경을 장착할 수 있다고? 어? 어, 이거 고튼데? 어, 이거 좀 고튼데? 아니, 보급인데 육 배율 사십팔 배 달린다는 거 아니야. 어, 옛날, 옛날 스카웃 쓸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좋은데 이거? 오색 너프 먹었네요. 예, 데미지 오 감소. 많이 너프 먹는데요, 오면? 리피터 너프. 그런데 오 데미지면 진짜 진짜 많이 너프 먹은 거긴 해. 피 이공이공이 다시 돌아오고, 마스티프가 발사당 발사체 수가 여섯 개에서 다섯 개로 감사, 감소. <laughs> 데미지가 십육에서 십구로 증가, 폭발 패턴이 조정, 발사 속도 증가, 폭발 패턴 좁아졌다. Dual cell. Dual cell이 뭐야? 아, 두 발씩 장전하는 거? 어, 왜 마팁 좀 좋을지도. 듀얼 셀이면 두 발씩 장전하는 게 꽤 좋은데. 피킵에 분쇄탄, 건실도 없어지고요. 그래피티가 엘스타랑 롱보우에 생기고요. 이바는 더블 탭을 받네요. 디보션은 어, 터보차저 버프. 텁차를 좀 더 빨리 열 수 있겠네. 황금무기, 센티넬, 플랫라인, 피킵, 리피터, 피공 아킴보. 팀원 부활 시 게임당 팀당 첫 이 회에 한해 풀 이보가 지급됩니다. 이후 회생마다 이보씩 감소하여 지급되며 결국 이보가 지급됩니다. 아! 깜빡작을 못하네 이제. 대회에서나 보던 깜짝을 못하네. 전리품 목록 정리 작업을 진행한다. 이제 knockdown shield가 제거되고요. knockdown shield는 자동으로 어, 이보 shield와 연동돼서 올라가고, 그리고 이제 흰 가방이 기본으로 들어온다. 이건 좋네요. 랭크맵, 브로큰문, 디스트릭트, 새끝. 아, 어지럽네. <laughs> 브로큰문 보니까 갑자기 막 어지럽네. <laughs> 자, 중요한 거죠. 랭크에서 이제 강화 지점이 없어지고 이 점마가 점프하는 옛날처럼 다시 돌아갑니다. 그리고 뭐 본로얄이라고 뉴비들이 좀 연습하기 좋은 모드가 생기나봐요. 약간 배그의 포전에 사람이 몇 군데 섞여 있는 것처럼 고강도 랭크 게임 후에 휴식하는 등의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 연습이 될라나 이걸로? 트레일러를 한번 볼까요? 화질 왜 이렇게 안 좋아? 맞아.
It takes more than one kind of fighter to get the upper hand out.
네, 네.
가로로 깔기.
Controllers, gatekeepers of the highest order.
Let's defend here. Hold on. I'm feeling crafty.
Ain't on the list.
아, 이렇게 문이 강화되는구나, 창문이.
You ain't getting in.
그러면 이번 스파링에서 나중에 어떻게 될래요?
I am Bloodhunter. Recon specialists. They see bloody everything. Gotta love them.
You found me. Good eyes. Not as good as mine.
Then there's blokes like me. Got a reputation for rushing in and bringing it.
그런 거 같은데요. 애지간한 창문에, 야, 진짜 이게, 이게 졸라 기대된다.
We all have our off days.
<laughs>
<laughs> Got you a prezi, mate. But I like to think we're optimists.
힘들지 않은데?
<laughs>
You're not getting through these walls.
저거 그냥,
When life closes a door,
그냥 크립토 처형 모션 넣은 것 같아.
we open a window.
Good as mine.
발가, 발자국이 남아가지고 발자국 보고 사람이 있다 이거 같아.
Good as mine. Not as good as mine.
음. 이 발자국 생기는 거.
There's blokes like you a prezi, mate.
아유, 궁이 졸라 재밌겠는데 진짜. 진짜 퓨즈의 시대가 왔구나. 캬. 좋습니다.